자, 얘도 집합으로 주어져 있으나 각각 부등식을 풀면 되는 일이니까 위에서부터 풀어볼게요. 지금 부등식의 밑이 3으로서 똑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지수를 그대로 비교해 주시면 될 거고, 지금 문제에서 봤을 때 왜 뼈뼈거립니까? 잠깐만, 지금 카톡을 켜놔가지고요. 자, 그럼 요거 봤을 때 밑이 3짜리니까 증가함수잖아요. 자, 그러니까 지수는 지금 크기 대소 비교는 그대로일 거예요. X제곱 마이너스 2x랑 2x 마이너스 3일 거니까 넘어오시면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이 0보다 작거나 같다. 두 근이 1과 3이기 때문에 2차가 작으면 1과 3 사이겠죠. 이 정도는 바로 갈 수 있겠죠. 그 다음 밑에 거 가는데 로그가 나오면 항상 진수 조건 따져줘야 되지 않나? 근데 여기서는 본래 판별식 썼을 때 그 값이죠. 얘가 4b가 더 크다는 소리는 판별식 썼을 때 허근을 갖는다는 소리예요. 그러면 진수의 범위를 체크하는 거는 의미가 없다라는 소리가 되겠지. 돼요? 진수 조건 안 따져도 됩니다. 지금은. 왜 안 따져도 되는지 확인해야 돼. 신경 꺼. 지금은. 네, 그럼 풀게요. 밑이 지금 증가함수인 2짜리니까 부등호 방향 그대로 유지하시고 그대로 나오면 됩니다. 그럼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2x보다 작다. 이걸 풀 건데, 이걸 풀 건데, 풀 건데, 풀 건데. 이거 안 보여? 두 집합이 서로 같대. 아니 그러면 집합의 원소도 똑같을 거 아니야. 그러면 b의 원소도 1과 3 사이겠지. 맞아요. 아니 그러니까 조금만 진정해봐. 그냥 달려들려고 하지 마시고요. 부등식 어차피 못 풀어요. A, B 모르는데. 근데 이미 뭐가 정해져 있어. 두 집합이 같다고 했으니까 이미 뭐가 나와 있어? 범위가 나와 있어. 그럼 얘네 뭐겠어? 이걸 만족하는 두 근이겠죠. 1과 3이 두 근입니다. 두 근의 합이 4가 돼야 돼요. 그러면 넘어왔을 때 마사가 돼야 되니까 여기 마이너스 2가 있었겠죠. 그 다음에 곱해서 3이니까 b값이 3이라서 정답은 마이너스 6입니다. 라고 체크하면 되죠. 근데 이럴 수 있어. 선생님 혹시 진수 조건 따져야 되니까 얘는 판별식이 지금 0보다 작다라는 걸 여기서 알려줬으니까 괜찮은데 얘도 0보다 커야 되잖아요. 그럼 x가 0보다 크다는 건 왜 안 써먹습니까? 아이! 근이 이미 나와 있는데 그 근이 이미 양수라고요. 이미 그 근이 양수예요. 근데 진수 조건을 왜 따져? 어차피 양수인 거는 확실히 이미 결과적으로 나와 있는데.
그래서 그러니까 하나하나 그냥 기본기처럼 기본 문제 푸는 것처럼 그냥 하나하나 그냥 다 풀려고 생각하는 순간 문제풀이 꼬인다. 그러니까 문제를 좀 바라보고 왜 저렇게 줬을까라는 것을 조금만 생각을 해봐요. 알겠죠? 그거 고민해보고 안 되면 다시 질문하세요. 그치? 복습하세요.